안녕하세요, 잼코치입니다. 오늘 저희가 인천팀과 대결하기 위해서 이 검단에 있는 비전 체육관을 찾았습니다. 네, 인천의 정말 막강한 선수들을 보니까 또 경기가 또 이제 설레이는데요. 네, 일단은 간단하게 인천팀 분들 소개부터 좀 하고 경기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23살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네네. 23살이요?
예, 맞습니다.
배드민턴 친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7, 8년?
8년이요?
네.
인천팀의 또 강점이라고 하면 또 뭐가 있을까요?
인천이 운동하기가 좋아가지고 저희도 번개식으로 많이 모여서 운동을 하는 편이어서 다들 실력이 비슷비슷해서 그게 제일 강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이제 운동 여건이 좋아서 운동하기가 좋다.
네네, 운동 여건이 좋다고.
그러면은 각자 그 개인적으로 장점들 조금씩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고성환 선수, 아니 일단 김동욱 선수 먼저. 네.
저는 드라이브가 좀, 예, 저는 드라이브가 좀 센.
드라이브가, 제가 듣기로 스매싱이 엄청 세다고 들었는데.
저는 스매싱보다 드라이브가 좀 더. 네네.
드라이브가, 숨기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고성환 선수의 장점은 뭘까요?
성환이는 수비랑 여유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좀 있고.
수비랑 여유가 있다. 확실히 저희 잼TV 1회 우승자라서, 그러면은 재경 선수님은 수비가 좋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잘하고. 재경이는 수비가 진짜, 예, 수비랑 드라이브가,
인천은 대체적으로 수비랑 드라이브 이런 게 좋은가 보네요.
예, 아무래도 스매싱 갖고는 안 돼가지고.
저기 끝에 있는 친구는 <laughs> 뭐가 장점? <laughs> 왜 웃으세요?
오늘 롱서브랑 <laughs>
롱서브. 롱서브랑.
스매싱이 장점.
롱서브랑 스매싱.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롱서브가 장점이라고 하는데.
그 롱서브로 이 잘 치는 친구들 이겼기 때문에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또 잼TV 대회 때
네.
특유의 그 롱서브로 또 센팀을 꺾었잖아요.
네. 기술 중 하나입니다. 네. 네.
오늘도 좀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는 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 소개를 좀 하면은 이번에 저희 라이더에 합류하게 된 이재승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스매싱이 굉장히 강점이고요. 젊기 때문에 빠릅니다. 네. 맞죠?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올라온 25살 이재승이라고 합니다.
많이 잼TV를 많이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스매싱 머신 몇 번까지 때리시는 분이시죠?
원래 100번이었는데요.
네, <laughs> 100번이었는데 잘못된 것 같다고요?
<laughs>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때. 예, 50번 정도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50번 정도로?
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50번 때리시잖아요.
<laughs> 때리긴 하는데 이게 말을 잘못하면 안 돼요, 이게.
네. <laughs> 뭐 그 이후에 뭐가 있었나요?
뭐 없었는데 막 <laughs> 의식적으로 스매시를 때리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때리기 싫은데도 막 때리게 되고, 그 타이틀 때문에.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잼TV의 또 저희 에이스 민턴계 김종국. 네, 다들 아시죠? 네, 간단하게 인사해 주세요.
네, 민턴계 김종국 김정인입니다. <laughs> 오늘도 저는 강원도에서 멀리 왔기 때문에 컨디션 최악인 조건에서도 저는 젊은 동생들을 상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그 밑밥을 까시는 거 맞으시죠?
네, 까는 겁니다.
<laughs> 오늘 경기는 이제 인천팀에서 이제 단체전으로 진행을 하자 해서 이겨도 다 같이 이겨서 다 같이 상품을 가져가고, 저도 졌을 때는 이제 다 같이 이제 상품을 못 받는 그런 경기 룰로 진행을 할 거고요. 3판 2선승제입니다. 3판 2선승제고, 그 다음에 오더를 짜서 1, 2, 3번을 결정 지으시고 저희도 결정을 지어서 그 다음에 붙어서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1경기 라이더 팀은 김재민, 이재림, 인천팀은 김동욱, 권영범. 네. 2번 팀은 김재민, 이재승, 2번 팀은 고성환, 홍재경, 3번 팀은 라이더는 잼TV는 김영인, 이재승, 인천은 고성환, 김동욱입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